어?
윤주야?
어?
윤주야?
만세. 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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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까르라.
아까 까르르 했잖아. 어?
까르르.
음?
까르르.
어?
주혜 까르르 안 할 거야?
어? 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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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르르.
까르르 까르르. 어? 까르르 안 해?
응?
안 해, 안 해, 안 해.
응? 아? 아? 아?
안 할 거야, 안 할 거야, 안 할 거야?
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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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? 까르르 하라고!
음.
안 하냐고!
아.
카메라 보고 있어.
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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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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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웃기만 해, 그냥. 예쁘다? 어?
아이고, 아이고, 신나. 아이고, 신나. 아이고, 신나.
까르르 안 해도 이쁜 걸로 봐준다.
음.
윤주야.
아이고, 신나. 아이고, 신나. 아이고, 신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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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주야, 빠이빠이.
음. 아, 음.
끝, 빠이빠이.
음.
그만.
음.